2025년 8월 18일 오늘 월요일이고요. 기미일입니다. 뭉치 제가 이발해 줬어요. <laughs> 시원하죠? <laughs> 습하고 덥고 해서 이발해 줬습니다. 뭉치가 추위를 많이 타서 웬만하면 그렇게 짧게 안 자르려고 하는데 짧게 잘랐습니다. 오늘 월요일이죠. 활기차게 또 한 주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기미일은요, 딴 거 필요 없고 오늘은 그냥 무조건 열심히 일하면 되는 날입니다. 예. 생각하고 이렇게 딴청 피우는 날은 아니고요. 이렇게 독하게 <laughs> 독하게 일하는 날. <laughs> 그렇다고 너무 독하면 안 되고요. 하여튼 적당히 이렇게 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을 하는 날이에요. 오늘은 일을 해야 됩니다. 어쨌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 파이팅입니다.